아이고, 자꾸 끊어져 가지고 말이죠. 생방으로 하지 않고 지금 녹화해서 올릴게요. 지금 주무시는 분들도 계실 듯 하니 말이에요. 녹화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욥기 마지막인데 하다가 중간에 끊어졌어요. 19분 정도 했는데 요걸 1로 하고요. 나머지 부분을 지금 이제 함께 말씀을 나누고요. 요걸 2로 해서 욥기 마지막 회복 2편으로 해서 제가 지금 녹화를 하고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사람이 어떤 일을 당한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일이 즐겁고 좋은 일이면 몰라요. 욥이 등 따시고 배부르게 살았을 때처럼. 그런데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불편한 일이 생겨요. 고통스러운 일이 생기죠. 감당하기 어려울 만한 환난을 당하기도 한단 말이에요. 이때가 문제예요. 근데 늘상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동행하신다, 이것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늘상 교회에서 그렇게만 가르쳤죠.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 정말 믿음이고 역사고 실제가 되려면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 내가 함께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은 늘 인도하시잖아요. 의의 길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잖아요. 그래서 구원도 의에 이르게 되는 사건이 구원이잖아요. 구원 사건. 의에 이르게 된 자로서 의의 길로 살도록 하신다는 거죠. 그 의의 길을 가는 것에 가장 극명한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 사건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는 길 먼저 앞서서 가시잖아요. 그게 인도하시는 거잖아요. 가이드 하시는 거죠. 그렇죠. 인도하시는데 거길 따라 올라가야 돼요. 그런데 올라가거나 올라가지 않거나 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거 맞아요? 그런데 나도 하나님과 동행하느냐, 이 부분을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가? 그냥 맨날 내가 어려운 지경에 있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만 말씀하지 마시고 그런 것들만 생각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를 늘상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구약에도 이스라엘에게, 자신을 신앙한다고 하는 이스라엘에게 계속해서 돌이키라 돌이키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반응을 보이라는 거죠. 너희들이 해야 할 일, 내 법과 규례대로 따라서 하는 일을 실천하라 이 말이에요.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회개하라 이 말씀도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우리에게 어떤 행동, 즉 믿음의 실천을 하기를 요구하신단 말이에요. 이게 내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욥이 여기서 실패한 거예요. 잘 먹고 잘 살았을 때 괜찮았어요. 근데 고난이 닥치니까 그렇잖아요. 끝이 없을 것 같은 그 환난에 처해지니까 하나님을 욕보이더라. 하나님을 욕보이더라. 여기서 실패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욥기 1장서부터 3장까지 보면 아시지만 하나님이 이 일을 허락하신 거예요. 욥의 고난을 허락하신 거란 말이에요. 공중권세를 잡은, 이 흑암의 권세를 잡은 사탄이 힘이 있어서 우리를 괴롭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그런 거란 말이죠. 하나님 허락하셔서 우리가 고난도 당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잘 읽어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대 표적을 분별해야 되죠. 우리가 당하는 그 일들, 우리가 맞닥뜨리는 그 사건들, 상황들, 여기에서 하나님이 어떤 뜻을 갖고 계실까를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믿음을 보여야 해요. <clears throat> 분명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매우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떤 거냐면 내가 하나님께 믿음을 보여야 돼요. 내가 행위 주체자로서 하나님과 동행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는 것을 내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디로 인도하시는지 알 수 있어요. 하나님과 내가 동행을 하는데 나는 왼쪽으로 가고 싶은데 하나님은 오른쪽으로 가기를 원하세요. 그럼 나는 오른쪽으로 틀어야 되죠. 그래야 동행이 성립되잖아요. 하나님이 왼쪽으로 가시려고 하는데 내가 오른쪽으로 가고자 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가시는 대로 가야지. 그래야 동행이 성립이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내가 내 맘대로 가면 안 된다는 거죠. 더 나아가서 아예 하나님이 동행하시는지도 몰라요. 말로만 그렇게 하죠. 종교적 신조 따위로 고백하는 정도에 그쳐버리면 그것이 마음으로 수용이 되고 깨달아지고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 깨닫는 건 머리가 아니라 마음이라고 하셨으니 마음으로 깨달아지고 몸이 실천을 하는 거죠. 몸이 하나님과 동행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는 길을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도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야 하나님과의 동행이 가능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은혜에 의해서 by grace, through faith, 우리들의 믿음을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란 말이죠. 두렵고 떨림으로 네 구원을 이루어라 하셨으니 우리는 그와 같은 실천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믿음을 증명해 보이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 되시죠? 그런데 놀랍게도 지금까지 이렇게 말이 많고 탈이 많았던 욥이 주님께 대답을 합니다. 주님께서 38, 39, 40, 41, 42 5장 동안에 말씀을 하시는데 5장 내내 책망이에요. 엘리후가 했던 책망을 그대로 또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끝에 조만큼 회복 기사가 나온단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책망의 말을 했을 때 욥이 당대 의인이란 소리를 들은 건 뭐 도덕적으로 뛰어난 모습을 보여서가 아니에요. 하늘의 섭리를 모두 다 깨달아서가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면 돌이킬 줄 아는 인간이어서 그렇다는 거죠. 이건 하나님의 자신이 택한 인간들을 버리지 않으시는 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졌을 때 이스라엘처럼 자신의 고집을 내세우지 않고요, 돌이키더라는 거죠. 욥이 주님께 대답하였다. 42장 얘기예요. 마지막 장. 뭐라고 말하냐 하면 욥이 주님께서 못하시는 일이 없으시다는 것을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이전에도 그런 고백을 했어요. 전지전능하시고 만유의 주인이시다. 이거 고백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닥치면 자꾸 그걸 까먹거나 뭐 이런다는 거죠. 이런 경우에도 그럴까? 이런 의심이 든단 말이에요. 주님께서 과연 이와 같이 극한의 모순에 처해져 있는 나, 욥은 그렇게 생각했잖아요. 그리고 죽음의 고통에 시달리고 있는 나, 그리고 친구까지 다 배신하고 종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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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까지도 나를 비난하며 심지어 조강지처까지도 나를 힐난하더라. 그까짓 게 믿음이냐라고 하더라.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터이냐 그러고 비난하더라는 거죠. 이러한 일이 있었을 때는 주님께서 못하시는 일이 없으시다는 것을 몰랐다는 거예요. 이전에 말로 등 따시고 배부를 때는 했는데, 근데 이제 주님의 그러한 책망의 말씀을 엘리후를 통해서 듣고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것도 듣고 보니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우리도 모를 때가 많이 있죠. 그래서 주님의 계획은 어김없이 이루어진다는 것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깨닫는 거예요. 내가 부에 처하든 풍부에 처하든 비천에 처하든 상관없이 주님은 자신의 역사를 계속해서 쓰고 계시다. 근데 그 역사가 뭐냐? 선한 역사다. 의의 역사다는 거죠. 그 역사는 반드시 써나가실 것이다. 인간의 어떠한 반응에 따라서 그걸 실패하지 않으실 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욥이 의롭다 하셨으면 욥이 의로운 삶을 살도록 하실 거라는 거죠. 그것이 주님의 뜻이고 계획이라는 거예요. 그 주님의 계획은 어김없이 이루어진다는 것도 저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회개하는 거죠. 잘 알지도 못하면서 감히 주님의 뜻을 흐려놓으려 한 자가 바로 저입니다. 이런 회개를 하는 거, 신자가 신자임을 증명할 수 있는 건요, 회개예요. 연약해서 쓰러지는데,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데, 그런 인간 주제에 그런 연약함을 가진 존재인데 뭘 하나님 앞에서 감히 큰 소리로 주장을 할 수 있느냐는 거죠. 지나 보니까 이제 엘리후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도 듣고 이제 주님이 직접 하시는 말씀도 들어보니 창조주여서 내 삶의 주인이었던 그분이, 나를 긍휼히 여기셨던 그분이 이 고통의 순간을 지나는 이것까지 그냥 쌩까시는 거는 아니실 것이다. 이제 안 거죠. 이것도 무슨 뜻이 있겠거니 나의 선한 반응을 요구하시는 것임을 이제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알지도 못하면서 이게 비를 내리는 게 땅에 비를 내리는 거기도 하지만 벌을 줄 때도 내리시는 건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어떤 비는 그냥 저주의 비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자기 맘대로. 어떤 비는 은혜의 비인데 어떤 비는 저주의 비, 어떤 비는 사랑의 비인데 어떤 비는 심판의, 재앙의 비라고 자기 맘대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감히 주님의 뜻을 흐려놓은 자가 바로 저입니다. 이런 회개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깨닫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을 하였습니다. 우리도 그러죠. 우리도 자꾸 이런 실수한단 말이에요. 제가 알기는 너무나 신기한 일들이었습니다. 그래요. 신기한 일들이죠. 깨달을 수가 없었어요. 도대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이리저리 살아야 하는 것이 맞는데 이것이 성경의 진술도 그런 것 같고 자신의 경험도 그렇단 말이에요. 등 따시고 배부르게 잘 먹고 잘 살았단 말이에요. 성경적 지식도 있어서 남이 어려움을 당하면 내가 그 일을 깨닫게도 해주는 일을 하면서 살았단 말이에요. 욥이. 그런데 막상 자기가 큰 고난을 닥치고 나니까 이게 도대체 뭐냐 이렇게 생각이 되어졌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와서 이제 알게 됐는데 너무나 신기한 일들이었다. 너무나 신기한 일들이었다. <clears throat> 여기에는 원더풀이라고 썼어요. Wonderful tonight처럼 things too wonderful. 너무너무 원더풀한 일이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TOO 이건 부정적인 말, 부정일 때 쓰는 거잖아요. 너무 과도하거나 뭐 이랬을 때. 그게 너무 기이한 일이었다 이 말이죠. 너무 기이한 일이었다. 그리고 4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들어라, 내가 말하겠다. 내가 물을 터이니 내게 대답하여라 하셨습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지금까지는 제가 귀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 눈으로 주님을 뵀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제 주장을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잿더미에 앉아서 회개합니다. 이거예요. 내 주장을 거둬들이고 티끌과 잿더미에 앉아서 회개하는 일이 옳다는 거죠. 내게 벌어진 일 가지고 감히 하나님을 함부로 판단해서 안 된다는 거죠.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데 하나님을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 북극의 얼음이 녹는다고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 세월호 같은 재난이 일어났다고 해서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된다. 후쿠시마의 원전이 폭발했다고 함부로 판단해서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삶에 개인적으로 어떤 극심한 일이 벌어졌다고 하나님의 선하심 함부로 재단해서는 안 된다. 욥이 입을 열어서 했던 말이 뭐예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함부로 여기는 하나님의 이름을 업신여기는 그런 말들을 내뱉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뭔가 알아. 자신이 알아요. 욥의 친구들도 마찬가지죠. 뭔가 알아요. 근데 다 틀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틀렸다. 정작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에요. 하나님의 주 되심. 그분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 나까지 창조하셨다. 자연 만물은 자연 만물이 돌아가도록 그 운행 질서를 세워놓으셨다는 거죠. 모르는 사람은 자연 질서라고 말하는데 그 질서를 세워놓으셨다는 거죠. 인간들은 모든 만물과 다르니 율법을 주셨다는 거예요. 생물학적으로야 그 질서대로 살아가지만 자연 질서대로. 이게 하나님의 모습과 형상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것으로 질서를 지키며 살아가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것들을 많이 알고도 많이 내 몸에 장착을 시켜놓고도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지 못하는 수가 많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귀로만 듣고 살아서. 귀로만 듣고 살아서. 머리에만 지식이 들어가져 있는 거죠. 풍부에 처하든 비천에 처하든 일체 비밀을 알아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매일같이 고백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이제 내 주장을 거둬들이겠습니다. 그런 거죠. 그리고 티끌과 잿더미 위에 앉아서 회개합니다. 제가 그래서 교회란, 신자란, 성도란 회개하는 자를 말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또 다른 언어로는 회개하는 사람은 사랑을 하게 돼 있어요. 사랑하는 자를 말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내가 사랑하지 못하는 건 사탄의 꼬임에 넘어가서예요. 사랑하지 못하는 것은 사탄의 꼬임에 넘어가서 사랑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탄이 두 손과 두 발을 꼭꼭 묶은 거예요. 그래서 끌고 가는 거죠. 질질 끌려가는 거예요. 질질. 그렇죠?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끌려가는 거죠. 근데 죽이는 자는 누구예요? 사탄 마귀잖아요. 결국 예수를 잡아 죽인 자들이 그 자들이잖아요. 근데 그게 일부러 죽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일부러 죽는 거예요. 일부러 죽는 거지만 겉모습은 그렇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회개하는 거예요, 나는. 회개하는 자가 신자예요. 회개하는 자가 성도예요. 회개하는 자가. 그렇죠. 이렇게 회개를 했더니 주님께서 12절서부터 욥의 말년에 이전보다 더 많은 복을 주셔서 욥이 양을 14,000마리, 낙타를 6,000마리, 소를 1,000마리, 나귀를 1,000마리나 거느리게 하셨다. 또 소는 천결이라고 번역을 해놨네. 천결이는 뭘까요? 아무튼 그리고 아들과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낳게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 뒤에 욥은 140년을 살면서 그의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다. 욥은 이렇게 오래 살다가 세상을 떠났다. 그래야 여기서 물질의 복을 받았고 또 자손의 복을 받았다. 이것을 회복기사로 놔서 욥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구약은 이와 같이 제가 늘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 골로새서 2장, 에베소서 2장, 히브리서 10장 등에 가서 보면 그림자예요. 실체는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래서 이 육신적인 회복이 그 그림자로 제시가 되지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clears throat> 이걸 문자적으로 그대로 적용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회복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140년도 마찬가지죠. 140년도 영생을 예표하는 거지 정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목숨을 길게 뭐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사는 거 뭐 이런 거 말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영생을 예표하는 거지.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크게 네 가지 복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죠. 네, 나라, 그 다음에 후손, 그 다음에 장수, 그 다음에 땅. 이렇게 주셨다는 거예요. 땅, 나라, 후손, 장수. 뭐 그 밖에 다른 복들도 있지만 크게 네 개가 이래요. 땅, 나라, 후손, 자손 포함 후손, 그 다음에 장수. 이 네 개인데 이 네 개가 이걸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들도 이와 같은 복을 누릴 것이다. 이렇게 하면 곤란해요. 그래서 미국이 복받은 나라라고 했던 이민교회 한인 그 대형교단의 유명한 목사들 다 성경을 모르는 거죠. <laughs> 미국이 침략해서 사람을 엄청 죽이고도 땅을 차지하고 권력을 행사하고 다른 나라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하는 것이 복이다 은혜다 하는 것도 성경을 하나도 모르는 미국 목사들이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지 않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땅, 나라, 후손, 장수 이것들이 그림자로 제시되는 거예요. 뭐에 대한 그림자? 그리스도 나라와 그리스도 나라 안에서의 영생. 이것을 그림자로 제시하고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욥이 마지막에 회복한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어야 돼요? 그리스도 나라와 영생의 교훈을 얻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 나라와 영생을 오늘 사는 사람들을 거듭난 자라고 말하고 그 사람들을 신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신자로 살아가다가 욥과 같은 일이 닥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는 이제 욥과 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않아야 하죠. 욥과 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이 기록을 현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남겨주셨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이제 욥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우리 인생들에게 주셨는지를 여러분들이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랜 시간 동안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시간을 허락하시어 욥을 통한 교훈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풍부에 처하든 비천에 처하든 그곳으로 일희일비하는 인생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들 가운데서 오히려 하늘의 비밀스러운 섭리를 깨닫는 귀한 기회 삼는 하나님 자녀들 다 삼아 주시옵소서. 모든 일에 때가 악하니 기회를 삼아 세월을 아끼며 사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일이든 선한 일이든 육신의 눈으로 봤을 때 어떤 일이 닥치든 그 모든 것들을 기회로 만들어 하나님께 믿음을 보이는 하나님의 귀한 신앙의 백성들 다 삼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그 사랑을 죽음으로 이루신 우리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을 죽음으로 이루시고 그 사랑의 율법을 제정하여 주신 우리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를 날마다 가르쳐 주시고 깨우쳐 주시며 때때로는 책망하시면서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 성령 하나님의 교제하심이 이 자리에 하늘 꿈을 꾸고 오늘 살기를 소망하는, 내일도 오늘처럼 살기를 소망하는, 미래를 오늘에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작은자교회와 비밀의 제의 하나님 백성들의 삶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다시 오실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